병원으로 실려간 오천수는 위세척 후 가까스로 목숨을 건졌다. 가족들이 몰려오고 특히 오강수와 오범수는 눈물을 흘리며 형을 붙잡았다. 그러나 의식을 되찾은 오천수는 여전히 삶의 의지를 잃은 채 넋이 나가 있었다. 그때 미국에 있는 딸이 급히 귀국해 병실로 찾아왔다. 딸은 아빠 왜 나한테 한마디 말도 없이 이러셨어요? 엄마가 어떻게 살든 난 아빠가 자랑스러웠다고요. 라며 울부짖었다. 딸의 눈물을 본 오천수는 비로소 현실을 직시하며 스스로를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걸 깨닫는다. 하지만 충격적인 일이 벌어진다. 오천수의 병실로 익명의 편지가 도착했다. 당신이 모르는 강소연의 비밀이 있습니다. 그녀가 이혼을 강요하는 진짜 이유를 알고 싶다면 엘엑스호텔 천이백오 호로 오세요. 혼란스러운 오천수는 엘엑스호텔로 향했고 그곳에서 강소연이 외도 상대라 여겼던 레스토랑 사장과 은밀하게 대화하는 장면을 목격했다. 그러나 충격적인 사실은 레스토랑 사장은 강소연의 남자친구가 아니라 그녀의 친오빠라는 사실이었다. 강소연은 오랜 시간 동안 숨겨왔던 가족사를 오천수에게 털어놓으며 이혼을 결심한 진짜 이유를 밝힌다. 한동석은 마강숙에게 사과했지만 여전히 그녀와의 관계가 어색했다. 마강숙은 한동석을 철저히 무시하며 꽃뱀 소리 들은 여자가 왜 회장님이랑 얼굴을 보고 밥을 먹어야 하죠? 라며 냉정하게 굴었다. 그러나 엘엑스호텔의 납품 계약이 성사된 뒤 한동석은 마강숙의 능력과 인품을 다시 보게 된다. 그는 우연히 마강숙의 사정을 더 깊이 알게 되며 그녀가 가족을 위해 희생해온 모습에 감동을 받는다. 마강숙이 친오빠처럼 따르던 우체국 국장이 암투병 중이라는 소식을 듣고 그를 돕기 위해 병원을 찾은 한동석은 그녀의 진심을 다시 보게 된다. 한동석은 결국 마강숙을 찾아가 앞으로는 절대 오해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비즈니스 말고 인간적으로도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라며 손을 내민다. 마강숙은 이를 보고 피식 웃으며 그건 술도가 납품 성과에 따라 생각해보조라고 답한다. 한편 지옥분의 조사는 계속되었고 마침내 김 원장의 충격적인 과거가 밝혀졌다. 그녀가 과거 운영했던 피아노바는 단순한 음악 연습장이 아니었다. 불법 도박장이 함께 운영되었고 김 원장은 이 사실을 알고도 묵인했던 것이다. 더구나 그녀의 전 남편이 수감된 이유도 단순한 폭력 사건이 아닌 조폭 조직의 행동대장으로 활동하다가 적발된 것이었다. 지옥부는 이 사실을 오홍수에게 전했고 오홍수는 큰 충격을 받았다. 김 원장이 자신에게 그동안 거짓말을 해왔다는 사실이 배신감으로 다가왔다. 하지만 더 큰 충격은 따로 있었다. 김 원장의 전 남편은 단순한 조폭이 아니라 오홍수의 사촌형과 연관된 사람이었다. 오홍수의 사촌형은 과거 한 사건으로 인해 행방이 묘연했는데 김 원장의 전 남편이 그 실종 사건과 관련이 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한 것이다. 오홍수는 진실을 밝히기로 결심하고 김 원장을 직접 찾아가 대면한다. 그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내 사촌형 내 전 남편이랑 무슨 관계야? 김 원장은 입술을 꽉 깨물며 말없이 눈물을 흘렸다.
오흥수는 그 눈물을 보며 더 큰 불안에 휩싸였다. 과연 김 원장은 어떤 비밀을 숨기고 있는 것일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